저희는 선교팀이에요. 전 팀장이에요.
여러분 여기 봐주세요. 대학 이부한테 한번 인사해주세요.
안녕 대학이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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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태어나 태어나 좀 더 좀 더.
여러분 여기 봐주세요. 대학 이부한테 한번 인사해주세요.
안녕 대학이부.
에... 당신에게 대학 이부 찬양팀이란?
아,
라경준 씨, 당신에게 대학 이부 찬양팀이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자,
야, 나가 나가 나가.
다시 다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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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당신에게 대학 이부 찬양팀이란?
팀이란 행복입니다.
아.
어, 저에게 찬양이란 삶의 이유, 이유고요. 어, 일단은 정말 되게 친한 사람들이랑 되게 어, 찬양팀을 같이 할 수 있어서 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태기에게 대학 이부란 오행시 갈게요. 대 오행 란 대학 이부란 오행시.
오 대학 이 부 오행시요?
대 대 대 학.
아, 나 진짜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대학 이 부는
아!
시윤 씨, 준열 씨, 뒤돌아서 인터뷰해주세요. 대학 이부 찬양팀이랑 그대들에겐? 아, 벽지세요? <laughs> 준열 씨? 아, 벽지.
대학 이부 찬양팀이 좋은 이유 한 가지만 알려주세요.
아, 토요일에 일찍 일어나는 새나라 대학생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준열이에게 대학 이부 찬양팀이란?
사랑입니다.
대학 이부 주일 기도의 시간입니다. 자, 한 명씩 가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라경준 씨, 당신에겐 대학 이부 기도회란?
대학 이부 기도회란 은혜가 풍성한 기도회.
자, 장서연 씨, 당신에게 대학 이부 찬양팀 기도회란?
아, 찬양팀 기도예요?
네.
어, 제가 가장, 음, 가장 편하고 가장 자유롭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요.
이제 미국을 가는 은택 씨, 당신에게 대학 이부 찬양팀 기도회란?
정말 은혜가 넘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자, 형식적인 거 말고 자, 자, 인간적인 답변.
아, 진짜 행복하고요.
여러분과 함께라서 너무
자, 엄지훈 씨, 엄지훈 씨, 엄지훈 씨. 자, 당신에게 대학 이 부 찬양.
너무 멀리 해주세요. 아,
네, 당신에게 대학 이 부 찬양팀 기도회란.
어, 대학부 찬양팀 기도해라. 어, 은혜, 은혜 넘치고 예배를 준비할 수 있는 어, 은혜로운 시간입니다.
<laughs>
여러분 놀러오세요.
자, 클로즈업 한번 갈게요. 예수보다 더 큰 사랑 우리에게 자유 주신 그 큰 사랑 예수보다 예수보다.